여기. 와우, 원딜. 원딜 나 진인데? 저는 상위 tier에서는 진밖에 안 하긴 하거든요. 진이 뭔가 이 격차를 좁힐 수 있는 챔피언 중 하나라서 원딜러들의 니달리 top이요? 웅풀이야? 킹겐이요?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은 듯? 갱온 거치고
적에게
시원하게 전멸 쓰네. 이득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top에서 렝가 명인 솔킬 뭐예요, 니달리? 역시 현역 프로는 하고 싶은 거 해도 잘한다 이건가? 오, 이 새끼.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오카이가, 마오카이가 사람이 아닌데요? 징수로 가겠습니다. 징수 인피 고연포로 간다. 스택틱 안 가도 돼요. 안 가도 라인 클리어 빨라, 진 정도면. 스택틱을 갈 때는 정말 못 컸을 때라고 들었어. 오, 아칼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아칼리! 오! 오, 아칼리 심리 좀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갑니다. 빙, 치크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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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크빙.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어라! <laughs> 리신, 리신 병풀했다. 리신 병풀했다. 내가 봤다. 리신 병풀했다. 오히려 제가 앞에 두 발을 못 맞췄기 때문에 카이사가 방심한 거예요. 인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뭔데 너?
학생 중입니다.
나 나보다 세? 제가 원딜 좀 친다니까요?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예! 아, 내가 막타를 들고 있을 걸 그랬다. <laughs> 아이 새끼들 귀여운 거 봐라. <laughs> 아이 새끼들. 와, top에 트포니 달리 옛날에 진짜 개 좋았는데 요즘은 워낙 좋은 애들이 많다 보니까 트포니 달리가 사장이 됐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시.
띵, 띵, 띵.
소환사
아, 이겼다! 이십 점 주네? 살짝 이제 다시 엠엠알 살짝 복구됐나? 아, 근데 이렇게 잡히고 지면은 엠엠알 개 떨어져가지고 마스터 금화 애들만 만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금화첼 애들 만나야 되는데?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내 마순팔. 마순팔 게이득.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쏴봐. 오케이, 알겠어. 아니, 근데 우리 바위 밑에 시작하면은 굳이 와드 필요 없잖아. 나 레, 칼날부리에 와드 할게, 이러면.
얼음이 딱 좋겠어요.
아, 개 같네. 그러니까 이거 요즘 다 박는 거 알아가지고 사람들이.
숨이 멎는 기분이에요.
어때요? 이러면 기분 나쁘죠? 당신이 더 맞았어 지금? 당신이 더 맞았어 지금 나보다? Q 쏴보든가. 그렇지. 맞아, 일단. 그렇지. Q도 맞고. 아, 이건 좀 아픈데? 아프지? 아프지? 아프지?
깨끗한 우물을 걷는 건 정말 짜릿하죠.
여기.
쿠키! 아! 아니 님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심하세요.
아군이
아, 제이스한테 킬 주는 건 너무너무 아쉬운데. 아, 레드 존나 아프네. 아! 아! 안되겠다, 너. 씨발, 맞짱 한번 뜨자. 맞짱 한번 뜨자. 여기.
발밑을 잘 살폈어야지.
와봐. 맞짱 뜨자, 진짜. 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운이 딱 좋겠어요.
Good! 아, 좀 감정적이었는데. 좋았다. 이게 사실 탈리아로 제이스랑 일 대일 라인전 이긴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감정적으로 서로 이제 감정적으로 맞을 거 다 맞으면서 하니까 되네? 안녕?
기분이에요.
다시 한번 해볼까 우리? 그렇지. 이큐 일단 실패했어 너.
다시 증거하리라.
Moving. Moving.
원대한 꿈을 위해서 다양한 시야가 필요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피하고.
깨끗한 우물을 걷는 건 정말
아! 아, 뭐야, 이 소리는! 이 소리는 뭐야! 아, 미드라인전 너무 잘 되고 있는데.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지마. 가지마. 나랑 함께 놀아보자.
쌓인 눈 아래로
놀아보자고. 가지 말라고. 뒤져! 그렇지! 요거야. 뒤져. 그거야. 여기 놀 줄 아는 친구구만. 이게 노는 거지, 다. 어?
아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거 뭐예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근데 이미 게임이 끝났어. Bottom 뻥 터졌지? Top 뻥 터졌지? 정글만 좀 잘 컸는데 에, 여기서 쟤네가 뭐 더 할 수 있는 게 없을 듯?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좋아 좋아. 사나이들이구나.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전부 다 사나이야 우리 팀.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이러면 집 가야지 제이스. 집 안 갈 거야? 한 번 더 놀아봐. 집 가야지. 그렇지, 집 갔지. 아, 뭐예요?
얼음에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시지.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져.
처치했습니다.
너 일로와. 일로와. 미안. 일로와. 일로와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너. 일로와.
모래 언덕은 빙하로 바꿔봤어요.
일로와 새끼야.
처치했습니다.
일부러 쿨감신 같거든요. 스킬 많이 돌리려고. 그렇지 새끼들. 좋은 일기토였다. 호호호 떡. 아, 이번 판은 좀 재밌겠네. 그마 마스. 어, 자메이카 흑인. 자메이카 흑인 오랜만에 본다. 근데 자메이카 흑인 저 그 리플레이 열심히 할 때도 이 사람 있었는데? 바이 장인으로 항상 금화첼 구간에 있었어. 마스터에서 챌린저 맨날 그쪽 그쪽 라인에 있었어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너 진짜 어 오케이. 감정적인 모드 나온다 이제 슬슬. 어, 이 오케이. 나 감정적인 거 나온다 이제.
와, 아니 삼 타 왜 이렇게 세요? 나 점멸 각 재고 있었는데. 맞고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그렇지. 안되지 안되지. 감정적으로 나와봐 너도.
체온을 유지하려면 계속 움직여야 해요.
밑에 무빙. 맞출 생각이 없구만. 이미 졌구만 이 친구. 더블유. 그렇지. 이미 이겼습니다. 이미 이겼어. 왼쪽 무빙. 그렇지. 여기.
지금도 때론 무너지는 법이죠.
No flash. 어디 대포 먹어봐. 안 밀 거야. 아, 나 Q플 하려 그랬는데. 아, 까비. 보이면 Q, Q플 하려 그랬는데. 아, 까비요. 이 자식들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안배사 너무 무섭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냥 밀려주면 되는데, 우리 딱 밀려줘야 되는 타이밍인데 이 씨씨 걸려서 한번 봐봤다 내가.
그럼요.
아니 top 죽었잖아. 가지마. 어? 뭐야?
처치했습니다.
어? 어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너무 잘 걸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새끼, 이 정갈 꼭 잡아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어렵겠죠?
가변 가고 마관 뽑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저희가 일단 용 스택도 두 개 쌓아놔가지고 우리한테 더 좋긴 하거든. 미드로 뭉치는 거 보니까 전령인데? 어.
얼음이 딱 좋겠어요.
안되네. 아니 그리고 스카너 왜 위치가 절로 떨어져? 이쪽으로 떨어진 게 아니고? 위에서 질러서 그런가? 와우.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아! 됐다 이러면.
나이스. 와, 나 아까 풀 빠진 거 보고 정갈가 풀 잘 봤다 이건. 저희가 정갈한테 너무 약한 애들이라서 그래서 바루스도 그냥 저거 먼저 갔나봐. 밤끝. 무서워가지고. 근데 저는 무섭다고 갈 수 있는 템트리가 밤끝이 나는 못 가서. 아 진짜 존나 무섭네 그냥. 일단 피부터 가라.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좋다. 너무 시원하다. 뭔 자신감으로 친 거냐 이거? 뻔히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뭔 자신감이에요? 뒤져. 뒤져 이 자식아. 어, 세라핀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이속 왜 이렇게 빨라? 가라 그라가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계속 움직여야 해요.
가자 바로. 안돼, 우리 세라핀 지켜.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와우.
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녕.
학살 중
나 좀 나갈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
Goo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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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쟤도 죽여. 와우, 바루스 poking 좀 쏘는구만. 돌고 돌아서 다시 팔 증은 찍긴 했다잉. 챌린저 가기 빡세구만. 한 판 한 판이 쉽지가 않구먼.